그 여자의 운명 중에 제일 흔히들 속설로 뭐 나쁘다고 아주 어렵다고 하는 그런 걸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걸 삼무의 명이라고 하는데, 그 삼무란 무엇이냐 하면 석삼자 없을 무자, 그 세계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 세계가 없는 운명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세계란 과연 무엇이냐? 제일 첫째가 남편이 없는 것. 그러니까 여자 혼자 사는 것. 설령 결혼한다 하더라도 얼마 살지 못하고 남편이 세상을 떠나버린다든지 헤어져 버린다든지 해서 혼자 살게 되는 명을 말합니다. 제일 첫 번째 그 남자가 없다는 것 중에 제일 큰 것은 결혼하지 않고 일생을 혼자 사는 것, 뭐 이런 것이 제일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돈이 없는 걸 말합니다. 세상 살면서 돈이 없는 것. 그러니까 남편도 없는 데다가 운명적으로 그 돈과 자기의 경제적인 것하고 별로 연이 없어서 항상 가난하고 쪼들리게 사는 것. 세 번째는 자식이 없는 것. 남편이 없으니까 자연히 자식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남편 생자별부라 해서 자식을 놓고 난 뒤에 남편과 헤어져 버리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 생자, 자식을 놓고 난 뒤에 별부, 이별할 별자에 지아비 부자를 넣어서 남편과 이별하는, 그럼 자식이 있죠. 그건 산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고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하는 것을 뜻하는 그런 운명을 말합니다. 이제 이게 굉장히 나쁜 줄 알아도 사실은 뒤집어 보고 나면 또 다른 일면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분 중에 누가 한 사람이 아주 내한테 간곡하게 상담을 요청해 와서 제가 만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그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 부모의 곁에 자랄 땐 몰랐는데 부모님들이 그렇게 완전한 성장을 하기 전에 세상을 떠나버리고 자기 혼자 세상에 떨어져 남으면서 그래도 굉장히 여자가 총명하고 이래서 대학도 사회복지학과를 나오고 이래서 이제 혼자 그런 속에서 헤쳐나가게 되는데 그냥 혼자 살게 됐어요. 그 결혼의 홍기를 놓쳐버렸어요. 놓쳐버린 것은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면 이 여자분이 그렇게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사람이 청아하기만 하지 끼가 없어. 남자를 아주 밝히는 끼가 없다고. 그러니까 사회생활 하면서 남자는 많이 만나도 그 남자하고 친구 이상의 수준으로 발전하지 못, 연인 사이로 발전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이가 점점 점 들어버려서, 그러니까 이제 애기 놓을 시기도 놓쳐버렸어. 애기도 놓지를 못해서. 그러면서 뭘 했는가 하니까 주로 복지사의 활동을 했어. 그러니까 요양원이라게 못하고 고아원 또는 독거 노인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 뭐 이런 것들을 했어. 그러니까 겨우겨우 세상을, 그러니까 자기의 식생활이나 경제적인 국가에서 지원해 주는 것 정도로 갖고 연명을 해 왔는데, 나이가 이제 50을 탁 넘기고 보니까 아, 여자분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결혼 안 하고 자식 없는 건 어쩔 수 없는데, 나이 들어서는 경제적인 문제가 어려워지면 활동할 때는 괜찮은데 활동을 하지 못할 때는 굉장히 고생할 걸 미리 예측을 하고, 그동안 조금씩 조금씩 모아놓은 돈을 가지고 덜렁 무슨 일을 하다가 홀랑 다 까먹어버렸어. 그래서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이렇게 무언가 투자를 하고 돈을 좀 자기 버려볼 거라고 막 이렇게 땅도 좀 이렇게 대도 안 하는 땅을, 그 경험이 없으면 그럴 수밖에 없죠. 사가지고 뭐 이상하게 돈을 다 까먹어버리고, 또 주식을 한다고 해가지고 하다가 그것도 홀랑 다 들어먹어버리고, 하여튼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 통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판이에요. 그러면 저를 찾아왔더라고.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했냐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한다. 당신은 흔히들 역학자들이 볼 때 산무의 운명이라고 하는데, 산무란 남편이 없고 자식이 없고 돈이 없는 팔자다 그렇게 하는데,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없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남자가 내 남자라고 생각하고 사십시오. 그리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엄마 아버지가 없는 고아원에 살고 있는 애들이 전부 내 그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보살펴야 합니다. 그러면 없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것이거든요. 그리고 금전에 관해서는 그냥 내가 하늘이 시키는 운명대로 살려고 하지, 절대로 돈을 많이 벌어서 말년에 내가 뭐 좀 편안하게 세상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절대로 버리시도록 하십시오. 아, 선생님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해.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완전하게 비우면 당신의 생활이 상당히 개선이 될 겁니다. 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한 3년쯤 됐는데 우리 집에 배 한 박스가 어디서 왔어.
도저히 내가 알 수 없는 사람이 보냈더라고. 근데 전화번호가 있어 전화를 하니까 배달해주는 집이지 자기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도 보내주는 사람도 모르고 그냥 그 한 박스를 먹었어. 그리고 며칠 후에 선생님 전화가 왔어. 선생님 혹시 배달 과정에 있어서 배가 상한 건 없었습니까? 아, 그래, 그 주인이더라고. 그래서 자세히 물어보니까 옛날에 내가 산모의 운명이라는 사람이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아주 호기심도 나고 또 생각이 들었어. 그 사람 좀 보자 그랬어. 근데 자기는 그냥 찾아오기가 힘드니까 그렇게 해서 내한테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 이랬어. 내가 초대해 주기를 바랬어. 그런 전화를 그런 식으로 내한테 접촉을 해서 한 3년 후에 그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굉장히 얼굴도 밝아지고 괜찮아졌더라고. 이제 자기가 마지막 어떤 생존을 위해서 무엇인가 투자해 놨던 걸 가지고 다 잃어버리고 마이너스 통장에서 막 엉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실은 내가 살아야 할지 죽어야 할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내를 만나고 난 후에 내 이야기를 듣고 다시 자기가 복지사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복지사 활동을 하게 되는 것도 그 노인도 있고 또는 어린애들도 있는데, 노인들은 전부 다 자기 남편과 같이 대했다 해요. 겉으로 말은 안 해도 아주 다정하게 무엇이든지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주려고 애를 쓰고 심부름도 하고 그걸 절대 편하지 않고 그렇게 활동을 해왔고, 애들의 그 기지개, 똥기지개를 갈아주는 것도 옛날에는 그걸로 냄새 난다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내 자식이라고 생각하니까 전혀 그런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아주 그 나이는 좀 들었지만 열심히 했어. 그리고 난 뒤 한 2년 지나고 난 뒤에 대통령 표장을 받았다고 그래요. 주변 사람들이 추천을 해서. 그리고 난 후에 그 관계 부처의 그 원장이 됐어. 그러니까 조금 시급도 오르고. 근데 원장이 되고 난 후에 자기 느낌이 밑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보다 좀 어린 사람들, 영 어린 사람 내 자식처럼 생각하고, 좀 어린 사람은 내 동생처럼, 또 그다음 나이 같은 사람은 내 남편처럼, 더 아버지처럼 이렇게 마음을 열고, 절대 내 그 당시에 당신은 산모의 명이니까 돈을 밝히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일체 깨끗하게 정리를 하면서 마이너스 통장에서 이제 플러스 통장으로 또 넘어가고, 그러면서 돈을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차츰차츰 회복을 해서 지금은 선생님 괜찮아졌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내 운명에 그렇게 큰 돈을 가지고 있지 못한 운명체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 돈을 탐하면 그게 즉시 난을 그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겁니다.
취재하면 적필난다 했거든요. 그 사람을 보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그분이 복지사로서 굉장히 존경도 받고 어디 가면 원장님하고 인사도 하고 자기도 아주 자기를 겸양하게 하고 그러면서 좋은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속에 나는 왜 돈이 없을까? 나는 왜 남편의 덕이 없을까? 자식이라고 낳은 애들이 전부 다 애를 먹이고 하는데 그거 사실 자신과 상대를 정확하게 몰라서 일어나는 상황이거든요. 자기를 알아야 합니다. 자기를 아는 그 속에, 그걸 아는 그 속에 끊임없는 자기 탐구를 해가면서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요번에 이틀 전에, 그러니까 5월 15일 날 주역 일기 연구원 모임에서 이제 발대식을 하고 광화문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제 1차 강의는 29일 날 되는데 인원은 약 30명을 약간 남짓하는 정도로 모였습니다. 그분들에게도 자기를 아는 공부, 즉 역경과 같이 여행하는 그런 같은 연구하는 집단으로 나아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세상을 살면서 너무 지금 경제적으로나 출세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그런 속에서 세상을 사는 것보다는 자기를 정확하게 아는 여행을 하면서 편안한 일생을 지키는데 매진해야 할 것으로 봐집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은 여러분 마음속에 있고 그 마음을 비우고 자기의 자신의 길로 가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